어, 대종사님 저는 법을 만나가지고 특히 매력, 대종사님의 매력에 빠진 몇 가지 중에 한 가지가 이 저는 신분검사였습니다. 저는 되게 합리적인 걸 나름대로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었는데 이 세상에 되게 그 막연한 인격이 있죠. 아니면 관념적 사고가 많습니다. 이걸 보면 막연한 인격이 아니라 인격이라는 건 어떤 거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원만구족한 사람이고 부처님의 실상은 현실 속에서 활불이라는 것은 어떤 심법과 어떻게 해야 하느냐가 이거 그대로 다 나와 있는 거예요. 제가 이종규 씨라고 롯데그룹의 사장을 네 군데인가 하신 분이 고교 출신인데요. 여기 옛날에 강연 오셨었습니다. 그분을 따로 제가 인사동에서 만난 일이 있었어요. 그때 제가 요걸 보여줬습니다. 그분이 기업인들, 그 회장들, 사장들 조찬회가 있는데 교무님이 와서 이걸 한번 강의를 해주면 어쩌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공짜로도 해줄 수 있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그분이 이걸 보고 환장하는 거야. 왜냐하면 사장들이 직원들을 평가하거나 할 때 기준이 되게 애매한 거예요. 근데 여기 이렇게 우리 내면의 마음속에 대한 부분들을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는 세계 어디 있겠습니까? 기가 막힙니다, 이거. 진짜. 없어요, 여러분들. 대종사님이나 되니까 이런 걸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지. 어. 이것이 여러분들의 미래, 여러분들의 모습이 지금 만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순간순간. 아까 말씀드렸지만 순간이 모여서 하루가 되고 하루가 모여서 한 달, 일 년 또는 한 생, 그리고 네 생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그동안 살아왔던 그 패턴대로 살아간다면 그 사람은 대개 진급하지 못하거나 또는 강급하기가 쉬워요. 그런데 이걸 순간순간 마음을 멈추어서 깨어서 그것을 본래 자리로 되돌리는 연습을 하다 보면은, 즉 자성의 정혜계를 세우다 보면은 서서히 자기도 모르는 가운데 달라지는 게 보여요. 그리고 하루하루 일기를 쓰시다 보면 이것이 서서히 달라진 걸 알게 됩니다. 여러분, 어떤 일을 계획했으면 실행을 하지요. 실행을 했으면 그 다음에 뭐 해야 합니까? 평가를 해야 합니다. 평가를 했으면 뭐 해야 합니까? 다시 다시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다시 실행에 들어가줘야 합니다. 근데 우리가 보세요. 이 사회가 얼마나 멍청한지. 일 년 살아놓고 술 먹어버려. 망년회래 그게. 그냥 잊어버리면, 술 먹고 잊어버리면 다시 개선되어 버려? 세상이 그래요? 그런 일 없어. 그러니까 계속 악순환이야. 계속 살아온 패턴대로 업력 속에서 그대로 윤회하고 살아가는 거야 이게. 그러나 대종사님 법으로 이것을 착 점검하셔가지고 내가 여기에서 이제 내가 고칠 것을 하나씩 잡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한 개나 두 개를. 내가 내년에 요것은 내가 유념으로 잡아서 평대기를 해버리겠다. 잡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여기서. 응? 하나 잡고 해봐요. 그러면 그것이 딱 평대기가 되는 순간 오토가 되어서 스스로 그렇게 체험이 되고 자신감을 얻게 되고 기쁨을 솟으면서 아, 하면 되는구나. 그리고 신심이 더 우러나게 돼 있어. 근데 이거 막연하게 그냥 다니면 자기 스스로 체험이 없게 되니까 그냥 두리뭉실하고 누가 탁 달라들면 원불교에 대해서 물어보면 자신 있게 말을 못하는 거예요. 내 스스로도 교당 오면서 그냥 오는 거야. 그냥. 그냥. 그게 아니란 말이야. 대종사님의 법을 실생활에 써먹음으로써 대종사님에 대한 신심이 그때 더 나는 거예요. 그때 스승님이 고마운 거예요. 그리고 하면서 점검받고 감정받고 또는 질문을 통해서 그것을 해결해 나가서 그 다음 단계로 업그레이드 나갈 때 그때 스승이 고마운 거지. 스승 그거 해주려고 지금 대기하고 있는데 물어봐야지 말이지. 물어봐야지 좀. 응? 그 다음에 여기 점수를 보시면 당연 등급에 보면 십 점을 주려면 대단히 어렵죠. 그죠? 그것은 뭐냐면 우리 이론상 진리, 즉 내 참마음자리에는 흔적이 본래 없다는 거예요. 그 이론상으로 했을 때 십 점이라는 거예요. <coughs> 이해가 되세요? 그리고 아까 누가 좋은 이야기 했는데 우리 저쪽 사단 단장이신 것 같은데 복은 복이고 죄는 죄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해요. 자기가 착한 일 하나 하면 그게 단 줄 알아. 그건 그거요. 또 반대로 이건 이거예요. 그래서 복은 복대로 죄는 죄대로. 그러면 부처님은 자, 대종사님 오늘 와서 이거 체크했다고 몇 점일 것 같아요? 사백칠십 점에다 영 점입니다. 그것이 복족족 해족족 부처님의 모습인 거예요.
그러면 그냥 반만 해도 되냐? 나도 한번 달려가 보자, 이쪽으로. 나도 사백칠 점 맞아보고 영 점 맞아보자 말이야. 나도 복족족 해족족 해보자. 그리고 죄업을, 죄업의 업력을 녹여내보자. 한마음이잖아, 한마음. 내가 아까 말했잖아요. 업력 녹이는 거 한마음이요. 살아왔던 패턴에서 한마음 새로운 마음만 쟀다 입력해버리면 끝! 입력해버리면 끝나잖아. 몇 년 댕기고 뭔 상관 있어. 학식 있는 거 뭔 상관 있어. 한마음 챙겨버리면 되는데 그 한마음 챙기기가 그렇게 쉽나 말이죠. 그 경계 경계에서 한마음 한마음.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이걸 승리한다고 표현하는 거예요. 한 경계에서 승리하는 거야. 우리는 한 경계에서 내 본래 마음자로 돌아간다 이 말이에요. 내 본래 마음으로, 즉 살아온 습관의 마음으로 흘러가는 게 아니라 내 본래 마음자를 딱 갖다 입력시켜버린. 이게 우리 기가 막힌 원불교 마음공부다. 아시겠어요? 어, 그래서 어, 여러분들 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고, 이 참 우리나라에 이렇게 망년을 이렇게 하는 사람이 어디 얼마나 있겠어. 그죠? 어, 그래서 이왕이면 보세요. 정말 자기를 사랑한다면, 진짜 또 주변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사람을 사랑한다면 그것은 자기가 이 공부를 진짜 알뜰하게 하는 것이고 정말 주변 사람에게 이 법을 안내하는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저 같은 사람은 이 법에 목숨을 내놔도 되겠다. 판단했으니까 이게 나와서 하는 거 아니에요. 얼마나 좋으면 그러겠어. 얼마나 좋으면. 자기 스스로 이 대종사님 법을 하나하나 과거와 달리 이 참마음을 들이댔을 때 변화된 자기의 모습을 보면서 자기가 자기가 이쁘고 변화된 자기의 모습에 자기가 스스로 사랑스럽고 얼마나 행복하냐고. 그 속에 또 선물도 주어. 하, 수행의 체험들이 온갖 체험들이 생각이거든. 그 심독히 잡으라. 스스로 얼마나 좋은가 몰라. 그 맛을 모르고 말이야. 맨날 남한테 인정만 받으려고 하거나 아니면 남 보일 때나 잘하고 말이지. 어, 형식만 채우다 말고. 그게 아니라 정말 참 내 안에 나에게 딱 오롯하게 한번 여러분의 방에서도 기도도 한번 해보시고 신고도 올려보시고 선도 한번 해보시고 염불도 한번 해보시고 혼자 사경도 해보고 말이야. 헌배도 해보고 자기 자신에게 불공하는 모습이 얼마나 아름답냐. 저는 어릴 적에 택시기사가 그 이렇게 합장하는 모습이 있어. 오늘 또 무사히 사진 옛날에 있었거든. 여러분은 잘 모른가. 저는 이 세상에 정말 아름다운 모습 중에 웃는 모습이 아름답고 자기 스스로 자기에게 수행하고 기도하는 모습이 얼마나 아름답냐. 그리고 누구에게 약자를 위해서 도와주는 그 손길이 얼마나 아름답냐 말이야. 내 스스로가 아름답고 누가 봐도 아름다운 그것은 우리 대종사님 법으로 이렇게 해나는 거. 그건 자기가 봐도 자기가 이쁘고 다른 사람이 봐도 그 사람이 얼마나 예쁘냐. 얼마나 예쁘냐. 정말 자기를 사랑한다면, 정말 자기 주변의 인연을 사랑한다면 이 공부를 한번 해보시라. 그 말씀을 드립니다. 내년에는 이제 더 진급에 진급을 그래서 그 업력의 패턴으로 살아가는 것을 탁 새 마음을 거기다 접붙여가지고 탁탁탁 그 데이터가 좀 바뀔 수 있도록. 어때요? 그 한마음이란 게 그죠. 아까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거. 에이! 한마음 내면 되거든. 에이! 옛날에 이렇게 했어. 이거 하려다가 에이! 에이! 이렇게 한번 해보자. 그 순간 한마음 챙겨서 하면 돼. 그게 누적되면 기가 막힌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순간유념, 하루 일기, 일 년 신분검사, 삼 년 법이승, 법이사정 이렇게 구성되게 돼 있어요. 우리 교, 교법이. 기가 막혀. 어떻게 학교도 안 당긴 서당 댕기다 말아버린 대종사님이 이런 걸 이렇게 짜는가 나는 이해가 안 돼. 이해가 안 돼. 어, 기가 막힌 시스템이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어, 감사합니다. 네.